안녕하세요. 오늘은 한혜진 씨 관상을 살펴보겠습니다. 한혜진 씨는 올해 서른일곱 살입니다. 남편이 기성용 선수죠? 지금 잘 살고 있습니다. 한혜진 씨 모습입니다. 이 모습을 보게 되면 기운이 맑고 깨끗하죠? 원앙상의 인물들은 그 기운이 맑고 깨끗합니다. 화순하죠? 옆에 있는 게 원앙입니다. 원앙은 어떻게 생겼냐면, 원앙을 한번 보십시오. 얼굴 좀 둥굽니다. 한혜진 씨처럼 이렇게 둥글고요. 눈은 보십시오. 눈이 맑고 깨끗하죠? 크죠, 눈이? 한혜진 씨 눈도 크고 맑고 깨끗합니다. 눈이 가장 중요하다고 했죠? 이런 눈은 감수성이 예민한 눈입니다. 그리고 쌍꺼풀은 얇게 졌고요. 코는 가늡니다. 콧방울도 두껍지 않고요. 그리고 좀 약간 오똑한 편입니다. 입은 조류입답게 약간 튀어나와 있고요. 입술은 붉고 전체적인 기운이 피부 색깔은 맑고 깨끗합니다. 기운 자체가 그렇습니다. 이 원앙상을 타고난 인물들은 쭉 살펴보면 연예인, 예술가, 뭐 방송인, 아나운서 이런 계통이 많다고 그랬죠. 예체능 계통이 굉장히 많습니다. 운명적으로 그렇게 살아갑니다. 한혜진 씨는 지금 기성용 선수하고 결혼해서 외국에 살고 있지만 앞으로도 그 기운이 이런 연예인 쪽에 맞기 때문에 활동을 계속 하실 겁니다. 굉장히 기운 자체가 깨끗합니다. 눈 한번 보십시오. 관상에서 눈이 가장 중요하다고 그랬죠. 눈을 보면 그 사람을 알 수 있습니다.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. 눈 한번 보십시오. 눈이 맑고 깨끗합니다. 악한 기운이 없죠. 한혜진 씨는 그래서 기운 자체가 악한 기운이 없습니다. 굉장히 착하죠? 눈을 보면 그게 알 수 있습니다. 한혜, 오늘 한혜진 씨의 관상을 살펴봤는데 다음에는 다른 분의 물건을 갖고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